안녕하세요, 머슬핏티비입니다. 이제 날씨가 제법 더워졌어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보람을 느낄 계절이 다가왔죠. 아직 다이어트 시작 안 했다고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한 달이면 체지방률 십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까지 뺄 수 있다는 것 제가 지난 다이어트 영상에서 보여드린 바 있죠. 그 영상 참고하시고 모르는 사항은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먼저 육 주차 인바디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월 이십삼일 체중 육십팔 점 육, 골격근량 삼십오 점 구, 체지방량 오 점 육, 체지방률 팔 점 일 퍼센트에서 오월 삼십일일 체중 육십칠 점 구로 영 점 칠 감소, 골격근량 삼십오 점 팔로 영 점 일 감소, 체지방량 오 점 일로 영 점 오 감소, 체지방률 칠 점 오 퍼센트로 영 점 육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지속적으로 골격근량이 떨어지고 있는데 아무래도 탄수화물을 적게 섭취해서 글리코겐이 고갈되어 수분을 머금지 못한 영향이 있는 것으로 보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체지방량은 훨씬 많이 빠지고 있어서 체지방률 또한 지속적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눈바디입니다. 사진상으로는 티가 안 나지만 슬슬 아랫배 쪽에 혈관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제 슬슬 자연광 앞에 서면 약간씩 자신감이 생길랑 말랑할 정도입니다. 하지만 아직 드라이한 느낌은 없어요. 현재 지속하고 있는 식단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일단 단백질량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삼 그램 정도씩 섭취하고 있고, 단백질 보충원으로는 기본적으로 닭가슴살, 닭가슴살 스테이크, 닭가슴살 소세지 같은 가공식품도 먹고 있고, 지방을 제거한 소등심, 난백 프라이, 틸라피아, 프로틴 파우더, 프로틴 잼 등 다양하게 섭취하고 있습니다. 물론 주의할 점은 있어요. 아무리 단백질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도 음식 백 그램당 지방 탄수화물이 오 그램을 넘어선 안 돼요. 당연히 오버되면 제가 먹고 있던 탄수화물이나 지방의 양을 줄여서 칼로리를 맞추고 있고요. 절대적인 기준이 아니라 제 스스로 최소한의 양심이라 생각하고 조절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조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식단에 대한 자세한 얘기는 다이어트가 끝나고 나서 정리해서 컨텐츠로 올려볼 생각입니다. 지금 당장 다이어트가 급한 분들은 댓글을 다시면 일주일 안으로 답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간혹 쌀이나 우유에 들어있는 단백질도 단백질 먹은 걸로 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자잘한 단백질은 귀찮아서 안 먹은 걸로 칩니다. 특히 식물성 단백질은 내가 진짜 먹을 게 없어가지고 아미노산을 조합해서 맞춰서 먹은 게 아니면 더더욱 그렇고요. 하지만 단백질을 섭취하는데 탄수나 지방이 많이 함유되어 있으면 탄수 지방은 오히려 더 많이 먹은 걸로 칩니다. 단백질 섭취에는 관대하지만 지방 탄수화물 섭취에는 얄짤없는 거죠. 다이어터 분들 조금만 더 화이팅 합시다.